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일단 먼저 가겠습니다.
<laughs> 부직포를 걷어냈어요. 아, 걷는데도 진짜 오래 걸리네. 중간중간에 뜯으면서 이렇게 잘라내면서.
아빠!
아, 또 비 옵니다. 다시.
자, 오늘 비가 와서 물 곤충들이 많습니다. 지금 물을 내보내는 중이고요. 잠자리! <laughs> 잠자리가요, 진짜 많습니다. 이거 하부가 아니에요? 아니요. 진짜 많아요, 진짜. 진짜 한 세 마리는 막 차 타고 가는데 막 이 잠자리가, 진짜 시골에는 잠자리가 많네요. 아니, 시골에 무슨 쌀이, 지금 벌써 잠자리 있습니다. 야, 이거 진짜 잠자리 보이시죠? 엄청 조그만한 거 그거 잠자리입니다. 자, 하하하, 그게 아니라. 자, 여기가 밭이라서, 밭이 너무 농같이, 진짜 아무 달팽이, 너무 그렇네. 달팽이 잡기는 달팽이가 없고요. 개구리 잡기도 개구리가 없고요. 그냥 물곰통들만 있습니다. 잠자리만 잡았으면 좋겠는데, 잠자리가 너무, 아, 일단은 한번 잡아보려고 하다가 안 잡혀지고, 잡아보려고 안 잡혀지고. 아, 진짜 이거 민망합니다. 지금 잡초 뽑으면서 물 빼는 중인데, 저는 아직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물곤충들이 나왔으니, 그럽시다. 잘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홍수같이 너무 물이 많이. 이럴 때 전봇대 신호등, 예, 붙으면 안 되죠. 자, 우선 나무들이 굉장히 크지요.
아, 덥다.
이거 찍고 다니고 있던데. 이거 내가 한번 잡고 다니면서 아빠 찍어볼게. 아빠 한번 내가 이거 잡고 다니면서 찍어볼게.
이따가 이거 좀 하고.
응? 아, 그런 컨테이너가 여기서만 보이지요. 밭이니까 컨테이너, 너무 컨테이너 있는 것처럼 밭도 있습니다. 알지요? 자, 오늘 자, 장마철인데요.
힘들어.
장마철인데요. 진짜 힘들어서. 장마철에 무슨 힘드나요? 비 오면 그래서 계속 장화 담치됐어. 비 와서 장화 담치됐다면 진짜 난리 납니다. 자, 장마철에서, 자, 다시 또 어떻게 바뀔지는, 다시 또 이 물이 어떻게 바뀔지는 내일 한번 보고요.
도윤아, 이제 이거 봐봐. 이제 물 내려간다.
아, 물 내려가요?
저기 쭉 내려간다.
쭉 내려가. 네, 쭉 내려가고 있고요.
아, 힘들다.
자, 우선 물이 내려가고 있어서.
네, 이렇게 힘들게 지금 삽질을 해서 이런 식으로 물길을 텄어요. 네, 이렇게 물길을 텄죠? 물 잘 내려가죠 지금? 하, 힘들다.
자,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는 눌러주시고요. 계속.
그거 어디서 들었어?
어? TV 핸드폰에서.
TV에서? 다시 얘기해봐.
구독, 좋아요
아, 귀여워.
눌러주면
어쨌든 간에
그리고
이렇게 물 내려가게 하는 거 성공했어요.
물이 어떻게 잘 내려가는지는 내일 한번 보시고요.
<laughs>
내일도 이거 찍을 줄도 몰라요.
내일도 비 안 오면 해야지. 오늘 이거 다 못할 걸 아마. 아빠 혼자 하는데, 아.
자, 지금 물도 안 돼서.